여기는 지금 다른 조건은 다 괜찮아. 그런데 여러분이 요걸 어떻게 쓸지가 중요하거든. 다른 조건이야 뭐 길이 표현하면 되는 거니까 쟤를 어떻게 쓸지. 지금 여기는 오고 여기는 삼이야. 그리고 여기는 사예요. 그럼 우리가 이 원의 반지름과 이 원의 반지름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공통현을 활용했단 말이에요. 공통현. 옛날에는. 그러니까 비슷한 도형이 시험에 나왔었어. 그런데 그때는 지금 내 말 듣고 있지? 공통현을 사용했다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었어. 예전 기출은. 그러니까 맨날 비슷비슷한 거야 실제로. 여기에 공통현이 있다. 그리고 요렇게 각이 있고 이렇게 각이 있다. 이거였다고. 그러니까 이 각이 알파고 이 각이 베타라고 하면 요쪽의 반지름 이알 원은 사인 알파분의 누구? 공통현 요렇게 풀었다고. 요렇게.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이게 예전 기출이야. 자, 오른쪽 이알 투는 사인 베타분의 누구요? 에이, 비 요렇게 풀었단 말이야. 그런데 그림이 달라졌잖아. 실제로. 달라졌죠. 그리고 공통현을 활용하기에는 오른쪽 삼각형이 아니잖아. 그래서 알 원 대 알 투가 일 대 이라는 걸 어떻게 사용하지가 여기서는 포인트라고. 그런데 내접하는 사각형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무엇이 같았지? 대각의 합이 같았거든. 그러니까 이 각과 어디가 같아요? 아니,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 하나 건너뛰었어. 요거랑 요거 더하면 백팔십 도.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지? 동그라미. 각이 똑같단 말이야. 그지? 자, 마찬가지로 이 각하고 이 각을 더하면 백팔십 도. 그럼 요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각을 활용해가지고 저걸 써먹어야 돼. 여기까지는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오고 여기 사잖아. 그럼 여기 오고 여기 사면 우리 뭐가 생각나? 코사인 법칙 생각나니까 그래, 이 선이 뭔가 있겠다라고 생각은 해야지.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를 세타라고 해볼까? 그러면 이거랑 같은 여기가 뭐가 되죠? 세타가 되잖아. 아, 그럼 이거 주어졌잖아. 됐지? 그럼 이제 아까하고 똑같이 결과가 나온 거 아니야. 그죠? 자, 지금 선생님 여기까지 설명했을 때 무슨 말인지 이해했나요? 이해 못했으면 집에 가서 영상 다시 보기 한번 해. 자, 왼쪽에서 이알 원은 뭐라고 쓸 거지? 사인 세타분의 삼. 그렇지. 자, 오른쪽 원에서 이알 투는 뭐라고 쓸 거지?
사인 세타분의 에이 이라고 쓰겠죠. 그래서 에이 이. 선생님 말 이해됐지? 그럼 몇 배로 늘어났다? 두 배. 그래서 에이 이는 얼마라고 써주면 되겠어? 육이라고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육이구나. 여기만 잘 넘어갔으면 끝났어요. 그지? 여기만 잘 넘어갔으면 결정된 삼각형 이거잖아. 결정된 삼각형 사, 오, 육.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이, 사, 오분의 사 제곱, 오 제곱, 육 제곱이야. 그래서 코사인 세타 찾아내고 코, 코사인 세타를 찾아냈으면 이제 질문이 씨이예요. 씨이. 자, 씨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이지? 파란색 삼각형. 내가 색깔 칠해볼게. 씨이. 자, 씨이 이거 물어본 거야. 두 변과 뭐로 확인? 끼인각. 됐나요? 무슨 말인지? 그러면 오, 씨이의 제곱은 팔 제곱, 사 제곱 빼기 이, 팔, 사 코사인 누구 하면 되겠다? 세타. 그러니까 가끔 선생님이 보면 내가 어떤 삼각형을 봐야 돼? 라고 물어보잖아. 그러면 자기는 어떤 삼각형을 봐야 되지? 이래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지금 그림 속에 삼각형이 몇 개 없어. 그러면 이걸까? 저걸까? 요걸까? 이렇게만 골라도 되는데 어떤 삼각형? 눈만 굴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지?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됐지? 다시 보자. 제발 삼각함수 활용은 선생님 말했잖아. 이건 이 문제는 킬러라고 말할 수가 없어. 내가 아까 말했, 말했듯이 이 삼각형 아니면 요거 아니면 쪼거야. 그럼 그 중에 고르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무슨 킬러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섯 개도 없다. 미안하지만 삼각형이 다섯 개 나오는 경우도 지극히 드물다고. 그치? 이건가? 저건가? 요건가? 이건가? 이러면 끝나는데 이걸 틀리면 안 된다고. 절대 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그잖아. 어차피 둘 중 하나. 거기에 두 변과 끼인각, 세 변의 길이 주어져 한 변과 양끝각 정해졌잖아. 정해졌다는 말 이해되죠? 자, 지금 다시 나 처음에 왜 못 풀었는지 다시 한번 봐. 요거 때문이야. 그러니까 항상 문제 속에 약간 새로운 조건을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가 중요하다. 그럼 얘네 둘의 반지름의 비를 어떻게 해석하지? 그래서 길이가 삼, 오, 사. 자, 아까 선생님이 말해준 각 기억나지? 그래서 결국 이 각을 알면 이 각을 아는 거고, 자, 이 각을 알면 이 각을 아는 거고, 아까 우리는 얘를 세타, 얘도 세타, 그럼 여기도 아는 거야. 파이 빼기 세타. 그래서 선생님이 요렇게 나눈 거지. 자, 여기서 잘못 나눈 사람 봐봐. 이렇게 나누면 왜 안 되는지 생각해봐. 그렇지. 그게 참 중요하다. 난 이렇게 나눴다. 그리고 이렇게 나누면 오하고 사가 삼각형 양쪽으로 쪼개져 버리는데 이거 할 수가 없잖아. 그렇지. 오하고 사를 두 변으로 갖는 삼각형을 딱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선생님 얘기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